네 번째 이야기. 엄마가 믿고 싶었던 점바치의 힘. 고된 노동에 아홉이나 되는 아이들을 낳아 일곱이나 키웠기 때문이었을까? 어릴 적 어머니가 내 생일을 잊어버린 적이 있다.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. 애들 밥 굶기지 않는 게 중요하지 생일이라고 뭘 대단하게 챙겨줄 수도 없었으니. 음력 이십이일인가 이십삼일인가 헷갈리던 어머니는 고민 끝에 점바치를 찾아 생일을 물어봤다. 그 일을 두고 다 커서는 이렇게 엄마와 농을 주고받곤 했다. 엄마 너무하네. 귀한 아들 생일도 잊어버리고. 잊어뿐 게 아니라니까. 그럼 점바치에게 왜 물어봐요? 확인차 한번 물어본 거라. 아는 걸 확인하는데 그 귀한 겉보리를 한 대씩이나 갖다 바치시나요? 어쨌든 겉보리 한 되에 우주의 기운을 모은 점쟁이는 내 생일을 이십삼 일로 확정했다. 문제는 이 점술가께서 내 생일을 정하며 팔자도 간명하게 정리했다는 것. 얘 잘 키우면 나중에 호강한다. 서비스로 했을 그 뜬금없는 말에 어머니는 반색했다. 그 얘기는 평생을 간 나에 대한 남다른 기대와 믿음의 가장 큰 원천이었다. 여기에 보태 먼 친척되는 어르신 한 분도 나를 볼 때마다 이렇게 말했다. 이놈 귓불 잘 생겼다. 봐라, 성냥개비가 두 개나 들어간다. 크게 될 놈일세. 크게 되겠어. 엄마는 점바치와 어르신의 말을 믿었다. 아니, 한올 희망조차 갖기 어려운 현실 속에서 반복해서 새기고 되뇌는 것으로 그 말을 신앙으로 진실로 만들어갔다. 니는 잘 된다 캤다 아이가. 엄마가 하는 그 말은 어느새 불가사의한 힘이 되어 내게도 세상이 던져준 유일한 자기 확신 같은 것이 되었다. 상황 논리로는 불가능한 도전을 내가 끊임없이 시도하는 의지와 용기의 원천이었다. 후에 성남시장이 되었을 때 시장실을 방문한 아이들마다 꿈이 무엇인지를 묻고 꼭 꿈을 이루라며 일일이 적어주곤 했다. 아이들에게 내 글이 확신의 도전의 근거가 되길 기원하면서.
신난 표정으로 그 한 장의 종이를 가슴팍에 품고 돌아가던 아이들의 모습이 눈에 선하다. 간절함은, 확고한 믿음은 꽤 힘이 세다. 상정하기 쉽지 않은 길을 걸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막연하지만 나는 잘 될 거란 믿음에 기반한 어쩌면 무모했을 도전 덕이다. 그리고 사실 그 믿음에 진정한 힘을 부여한 것은 점바치가 아니라 엄마다. 프레스에 손상당한 성장판 때문에 내 팔이 조금씩 휘어갈 때도 내 팔을 쓰다듬으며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해 한 엄마의 점바치 얘기는 오히려 내게 위안이었다. 엄마는 혹여나 내 일상에 불운이 깃들 조짐이 보이면 점바치 말을 반복하는 것으로 불운 따위 원천 봉쇄하려 했다. 남매 중에서도 가장 어린 나이에 공장 생활을 시작했고 가장 많이 다친 넷째 아들을 보며 이 아이에겐 잘 될 일만 남았을 거라는 믿음과 기대의 힘은 그 무엇보다도 강했다. 그런데 이제 보니 그건 그냥 엄마의 힘이었다.